현, 현금을 계속 보유해놔야 돼 지금.
그러니까 내 계좌를 태우자 이거지, 내 말은.
아닌 것 같아요.
내 촉이거든. 내 촉이야. 나는 지금 뭘 하고 싶냐면 여기 양쪽에다 백오십을 거는 거야. 이거를 날리고. 그럼 예수금이 이백 있을 거 아니야. 해외 주식을 하든 뭘 하든 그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미국 주식에 달러를 바꿨잖아요. 환전되는 그 수수료가 엄청나요. 그럼 그거는 한국 주식으로 한국 돈을 못 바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아닌 것 같아요. 현, 현금을 계속 보유해놔야 돼요 지금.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제가 이 생각이 드는 게 아, 제가 이 생각이 드는 게 아, 아 진짜 진짜 조금만 참으세요 이거 진짜. 아, 아 좀, 아 진짜 하지 마요 진짜.
야, 내 돈이야, 내 돈!
아 진짜. 아 좀 믿고,
야, 네 돈이 아니라 내 돈이야!
아 믿고 가요 좀.
내가 널 어떻게 믿고 가냐! 지난주에 처음 봤는데!
아 진짜 좀. 제가 칠 퍼센트 먹여드렸잖아요. 아, 이거 시간 외에서 팔아도
아이씨, 못해먹겠네! 아이씨, 못해먹겠네! 진짜, 아, 아이씨, 야, 내 돈이야, 내 돈!
이 녀석아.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이 팀 왜 시나리오 쓰다가 폭발했어?
와, 불화설. 지금 불화설이 났어요, 지금 불화설.
비연예인과의 방송에서 시... 인상적이네요. 예. 이곳은 카카오. 아름답습니다. 개인의 의사를 존중합니다. 돈만 벌어와라.
현금 보유를 안 하려고 해요. 아,
티비에서만 본다고 생각하면 안 돼. 본 모습이야.
아 아니 근데
원래 그 모습이야. 저 모습을 내가 조종을 해보려고 했는데 조종이 안 되거든?
어, 좀 더 이제 열의를 좀 가지고 <laughs> 공부도 좀 하고 이랬으면 좋았을 것 같은 좀 마음이 드는데 너무 이제 어떤 게 오르는지 내리는지 이런 거에 좀 집착을 하시는 경향이 좀 있다 보니까.
형은, 형은 야수야.
아 야수가 아니라 진짜 아니라니까요. 제가 좀 기대하고 왔던 방송 취지랑은 살짝 달라지는 것 같아서.
아니, 아씨. 너무 신념이 세. 근데 그 신념이 뭘 기반으로 하는지 모르겠어. 그냥 종토방에서 나오는 이야기인지 어딘지 막.
아 믿고 가요 좀. 제가 칠 퍼센트 먹여드렸잖아요. 아.
군대 갈 새끼. 오케이.
즐거운 상상 채널 S.